어젯밤 경주 마우나오션 리조트 강당이 무너져 신입생 환영회를 하고 있던 대학생 열 명이 숨지고 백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경북도청 소방안전본부에 마련된 경주 마우나리조트 사고대책본부를 엘티이로 연결해 현재 구조 상황 알아봅니다.
지역의 특화 자원으로 소득을 창출하는 마을기업이 여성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을 주는 등 농한기, 농가 소득원이 되고 있습니다.
대구 지하철 중앙로역 참사 십일 주년을 맞아 그날의 희생자를 기리기 위한 대규모 추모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팔일 화요일 아침 대구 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앞서 서울에서 관련 보도가 있었습니다만 어젯밤 경주시 양남면 마우나오션 리조트 체육관 지붕이 붕괴되는 사고가 발생해서 현재까지 열 명이 숨지고 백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취재기자 전화로 연결해 현재까지 사고 규모와 수습 상황 알아봅니다. 이상원 기자 전해주시죠.
네, 어젯밤 아홉 시 십오 분쯤 경주시 양남면 마우나오션 리조트 체육관 지붕이 붕괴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해서 내린 눈이 쌓이면서 조립식 샌드위치 패널 구조의 건물이 쌓인 눈무게를 이기지 못해 무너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고로 당시 체육관에서 신입생 환영회를 하던 부산외대 대학생 오백육십오 명이 대피하는 과정에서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대학생 백여 명이 매몰돼 현재까지 열 명이 숨지고 백이십오 명이 부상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부상자들은 울산, 경주 등 열한 개 병원으로 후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붕괴 현장에는 영하의 기온 속에 소방대원과 군부대 병력, 대형 크레인까지 동원된 구조 작업이 밤새 진행됐으며 소방당국은 더 이상 추가 매몰자는 없는 것으로 보고 막바지 현장 정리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사고 현장이 산 정상 부근에 있어 구조 차량 접근이 쉽지 않았고 눈이 쌓여 있어 현장 진입이 늘어지는 등 구조 작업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한편 경찰은 사고 수습이 마무리되는 대로 대학과 리조트 관계자 등을 불러 사고 원인에 대한 조사를 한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
네, 사고 현장에는 지금은 매몰된 학생이 없는 것으로 확인된 가운데 사고 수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경상북도 도청에 마련된 재난안전대책본부 연결해서 지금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박재영 기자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경상북도 도청에 마련된 재난안전대책본부에 나와 있습니다. 사고가 난 어젯밤부터 지금까지 이곳 경북도청과 경북소방본부, 경북경찰청, 군부대 등 사고 관련 기관 직원들이 밤을 새며 사고 수습을 위한 각종 업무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여덟 개 반 열한 개 기관 부서로 구성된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선 사고 수습 실무반을 편성해 현장 인원 동원, 현장 복구 지원, 구조 구급 활동, 응급의료 지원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난 경주 지역에 마련된 경주시 재난안전대책본부와 연계해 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면서 필요한 장비와 인력 지원, 사망자와 부상자 현황 파악 등 각종 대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관계자 한 분과 지금까지 자세한 사고 수습, 수습 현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까지 사, 사고 수습 현황 지금 어떻습니까?
예, 경상북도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신속히 설치하여 현장에 인력과 장비를 원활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고 수습 현장에는 도지사께서 직접 지휘를 하시면서 천오백여 명의 소방구조대원 그리고 군, 경찰, 공무원과 함께 밤샘 구조 작업과 환자, 환자 이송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쪼록 빠른 사고 수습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조 작업 등 사고 현장 수습이 마무리되면 사망자와 부상자 등 인명피해에 대한 보상과 의료 지원, 사고 원인에 대한 경찰 조사 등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선 사고 수습이 완전히 마무리될 때까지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체제를 유지하면서 관련 기관들과 연계한 지원 업무를 계속 수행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경북도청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
네, 이어서 이번 사고로 지금까지 확인된 사망자 명단입니다. 강혜승 씨, 고혜윤 씨, 김진솔 씨, 박소희 씨, 박주현 씨, 이성은 씨, 윤채리 씨, 양승호 씨, 최정훈 씨, 이벤트사 신혼미상의 직원 한 명입니다. 조속한 사고 수습과 함께 확인된 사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 지역의 특화 자원을 활용해 소득을 창출하는 마을 기업이 농한기의 농가 소득원이 되고 있습니다. 마을 기업은 농촌 부녀자들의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동시 도산면 토계리 시래기 건조장. 겨우내 사오십 일 동안 추위와 바람에 말린 시래기가 출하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시래기는 한 해 삼십여 톤. 이곳 도산 시래기는 단무지용 무청으로 만들어 육질이 좋고 단맛이 강한 게 특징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단무지 무를 재배하던 십여 농가가 마을 기업인 영농조합 법인을 결성하면서 무청으로 한 해 평균 일억 원이 넘는 새로운 소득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밭에서 그냥 버렸는데 마을 기업을 만들고 나서 이 농가 소득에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지금.
안동시 길안면 천지갑산댁 영농조합은 마을에서 생산된 콩으로 촌두부를 만듭니다. 송사리 부녀 회원들의 향토 체험 음식을 기반으로 마을 기업을 만들면서 지난 설에는 밀려던 주문 때문에 물량을 대지 못할 정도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사실 겨울 되면 일손도 많이 남거든요. 그런 일손을 활용해서 지역에서 생산된 콩을 가지고 촌두부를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하면서 돈도 벌고 또 여럿이 모여서 예, 이렇게 재미있게.
이 밖에 매주 한 번씩 손두부와 유정란, 콩나물 등을 택배로 보내는 꾸러미 사업을 펴는 금소공동체 등 안동 지역만도 여섯 개의 마을 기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대부분 지역 특화 자원을 활용해 농가 소득을 올리고 일자리도 창출하고 있습니다. 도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마을 기업은 현재 일흔여섯 개로 경상북도는 마을기업 설립을 희망하는 도민들에게 설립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등 마을기업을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
대구대학교 학교법인 영광학원 내분 사태와 관련해 교육부가 오늘 이사 다섯 명을 전원 소집해 최후 진술을 듣습니다. 교육부는 내분 사태가 계속되자 이사 해임 절차에 돌입하기로 하고 오늘 오후 두 시 이사들을 교육부로 소집해 청문을 진행합니다. 교육부는 행정절차법에 따라 청문을 하는 것이며 청문 결과 더 이상 타결되기 어렵다고 판단하면 이사들을 전원 해임하고 임시이사를 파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원만한 사태 해결이 기대되면 이사들을 해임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밝혀 오늘 청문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다음 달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아동은 예방접종 기록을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디프테리아와 백일해, 파상풍을 예방하는 디티피 접종과 홍역과 볼거리, 풍진을 예방하는 엠엠알, 그리고 폴리오와 일본 뇌염의 경우 만 네 살과 여섯 살 사이에 추가 접종했는지를 초등학교 입학 후 확인한다고 밝혔습니다. 개인별 접종 여부는 인터넷 홈페이지 질병관리본부 예방접종 도우미를 통해 알 수 있는데 접종했는데 등록이 돼 있지 않으면 의료기관에서 증명서를 발급받아 학교에 제출해야 합니다.
철강 경기 불황이 계속되면서 포스코의 영업이익도 급격히 줄고 있는데요. 이 포스코는 해외 생산기지 확대를 통해서 불황 극복의 해법을 찾고 있습니다. 유럽 수출의 전진기지 터키 스테인리스 냉연 공장에 이규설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스탄불에서 한 시간을 달려 터키 이즈미트시 포스코 스테인리스 냉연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수백 미터의 생산 라인을 거쳐 반짝반짝 빛나는 값비싼 스테인리스 철판이 쏟아져 나옵니다. 지난해 팔월 준공된 터키 공장. 전자동 생산 시스템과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높이 육십팔 미터짜리 스테인리스 광택 기계는 터키 공장의 자랑입니다.
Bizim de bu e, POSCO Aslen ailesine yardımda, yardımda bulunacağımdan dolayı kendim ve e, fabrika adına gurur duymaktayım.
포스코 터키 공장은 최신 전자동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삼백여 명의 현장 인력이 거대한 공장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터키 공장의 스테인리스 생산량은 연간 이십만 톤. 현지에서는 이미 품질을 인정받아 생산과 동시에 팔려나가고 있었습니다. 터키는 유럽의 가전제품 생산 거점인데다 동유럽과 중동, 러시아 시장을 개척하기 위한 전략적 요충지여서 스테인리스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터키와 인접시장에 큰 경쟁사가 없기 때문에 이곳에 진출해서 시장을 선점하고자 합니다.
포스코는 터키뿐만 아니라 중국과 베트남, 태국의 고부가 가치의 스테인리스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 중국, 인도, 멕시코의 자동차 강판 공장, 인도네시아 일관제철소도 건설해 해외 철강 생산 규모는 이미 칠백만 톤을 넘었습니다. 포스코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생산기지를 확대하는 전략을 선택해 철강 경기 침체라는 험난한 파고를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터키 이즈미트에서 엠비씨 뉴스 이규설입니다.
경북대학교 병원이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대상포진센터를 열었습니다. 대상포진센터는 피부과와 마취통증의학과 그리고 감염내과 등이 유기적인 협진 체계 시스템을 갖춰 대상포진을 빠르고 적절하게 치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수두를 앓은 뒤 바이러스가 신경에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다시 활동하면서 통증을 동반하는 물집이 생기는 병으로 최근 국내 대상포진 발생률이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국제육상경기연맹으로부터 이 년 연속으로 실버 등급을 받은 대구 국제마라톤 대회가 오는 사월 육일 열립니다. 대구시와 대한육상경기연맹이 함께 마련한 이천십사 대구 국제마라톤 대회는 이백여 명의 국내외 정상급 선수는 물론이고 전국의 마라톤 동호인들이 엘리트와 마스터즈 풀코스 십 킬로미터 건강 달리기로 나눠 경기를 펼칩니다. 참가 신청은 다음 달 칠 일까지 홈페이지로 하거나 대구시청 별관 일 층에 있는 대회 사무국을 찾아가면 됩니다. 대구시는 지난해 전국대회 입상자에게는 무료 참가, 단체 참가자에게는 참가비 할인 혜택을 주고 대구 근대 골목 투어 같은 행사도 함께 마련합니다.
십일 년 전 오늘 기억하십니까? 바로 대구 지하철 중앙로역에서 잊지 못할 화재가 일어난 날인데요. 그날의 희생자를 기리기 위해 국내외 작가들이 대규모 추모전을 열었습니다. 이번 주 문화계 소식에서 만나보시죠.
가슴 아픈 사고 대구 지하철 참사 십일 주기를 추모하기 위한 씨엠씨피전이 봉산문화회관과 중앙로 일대에 마련됐습니다.
기억과 반성, 비전을 모토로 한 이번 전시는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계속되고 있는 유족들의 아픔을 돌보고 당시의 사고로 위축된 대구에 새로운 희망을 제시하고자 기획됐는데요.
우리가 어떤 큰 사건에 대해서 어떤 그 인간이라든지 자연이라든지 어, 이런 인간의 어떤 기본적인 믿음 이런 것들이 상실되는 것에 대한 어, 어떤 새로운 예술적인 반추 어, 이런 것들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입장에서 이 방을 꾸미게 된 겁니다.
지난 사고에서 딸을 잃은 아버지 윤근 씨는 십여 년간 딸을 그리는 마음을 사진과 글로 담아왔습니다.
십 년 전 어, 지하철 사고로 잃은 어, 딸을 그리는 한 아버지의 아버지가 보내는 시선을 한번 보십시오. 정말 어, 같이 동시대의 삶을 공유하는 그런 사람들의 감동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계기는 얼마든지 내포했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희생자 가운데는 아직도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여섯 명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로하는 작품에도 따뜻한 손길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동성로 일대에는 지난 십여 년 동안 누리꾼들이 온라인에 남긴 글이 배너아트를 통해 소개됩니다. 다음 달 팔 일까지 전시 함께 하시면서 못다한 이야기 전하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문학의 소식이었습니다.
한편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 십일 주기 추모식도 열립니다. 이일팔 대구 지하철 참사 범시민 추모위원회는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경북대학교 글로벌 플라자에서 대구 지역 시민단체와 유족단체 등 이백오십 명가량이 참석한 가운데 십일 주기 추모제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추모제 뒤에는 팔공산에 있는 시민안전테마파크로 이동해 위령탑에 참배할 예정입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생활지도 명목으로 학생에게 폭력을 행사한 모 공고 쉰두 살 이모 교사에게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체벌은 교육상 불가피한 경우에만 할 수 있고 그 외의 경우에는 훈육과 훈계만이 허용된다면서 멱살을 잡아 끌고 나가다 넘어져 큰 상처를 입힌 점 등은 사회 통령상 객관적 타당성을 갖추었다고 보기 어렵다며 판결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 교사는 지난 이천십이 년 오월 학교 실습실에서 열여섯 살 이모 학생이 교실에서 나가라는 말에 따르지 않고 무릎을 꿇으란 지시도 어기자 이 멱살을 잡고 끌고 가다 넘어져 육 개월가량 치료가 필요한 상처를 입혔습니다. 오십 대 취객이 경찰관들을 폭행했지만 경찰이 미란다 원칙을 제때 알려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법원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지난해 팔월 대구시 한 술집에서 이 술에 취해 행패를 부리다 출동한 경찰에 반항하며 순찰차에서 경찰을 때린 혐의로 기소된 쉰다섯 살 이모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씨가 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로 기소됐지만 이 씨의 폭행이 미란다 고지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은 위법한 체포에 거부하다 일어난 것이어서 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며 무죄 이유를 밝혔습니다.
경찰은 지구대에 도착한 뒤에야 이 씨에게 피의 사실과 체포 이유, 변호인 선임권 등을 알린 뒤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지난해 말 대법원이 전원합의체 판결을 통해 통상임금 판단 기준을 판시함에 따라 이 중소기업청은 대구 경북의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통상임금 대응 설명회를 갖습니다. 중소기업청은 먼저 내일 오후 두 시 경산 상공회의소에서 통상임금 판결 관련 대응 방법을 설명하고 오는 이십일일 금요일에는 포항 상공회의소에서, 이십오일 화요일에는 영천 상공회의소에서 설명회를 이어갑니다. 대구 경북지방 중소기업청은 신제품 개발이 가능한 아이디어와 기술을 가진 일 인 창조기업에 기술 개발 비용을 지원합니다. 중소기업청은 총 사업비의 구십 퍼센트 이내로 단독 일 인 창조기업에는 오천만 원까지 지원하고 중소기업이나 대학과 컨소시엄을 구성하는 경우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중소기업청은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오는 사월 사일까지 사업 신청서를 받습니다. 경상북도가 다음 달 삼십일일까지 도내 수질오염원 조사를 실시합니다. 도는 이 기간 물 사용량과 가축 분뇨 배출 시설의 세부 현황, 폐수 배출업소 운영 현황 등 수질오염과 관련된 모든 현황을 시군 단위별로 조사합니다. 하루 이백 톤 이상 폐수를 배출하는 사업장에서는 오염원 조사 웹 시스템을 통해 조사에 참여하고 소규모 사업장은 개별 업체로 발송된 조사표에 폐수 처리 형태, 원료, 용수 사용량 등을 적어 관할 담당 기관에 제출하면 됩니다.
계절은 겨울인데 요즘 날씨는 한 발 앞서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포근한 날씨는 이어지겠는데요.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이 점 팔 도, 경주는 영 점 구 도로 어제와 비슷합니다. 낮 기온도 대부분 지역이 오 도 안팎에 머물면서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다만 오늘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쪽에서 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종일 흐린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현재 경북 동해안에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밤사이 대구와 경북 내륙 지역에도 비가 왔는데요. 현재는 대부분 그친 상태입니다.
어제 같은 시각 영하권을 가리키던 대구는 영상 삼 도, 청도는 이 도로 어제와 비슷합니다. 낮 기온도 평소와 같이 대부분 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구미의 아침 기온은 삼 도, 김천은 이 도로 어제보다 삼 도 정도 올랐습니다. 한낮에는 점차 기온이 오르겠고 종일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봉화는 현재 영하 이 도, 영주는 영하 일 도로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아침 기온이 낮은 편입니다. 오늘 아침 봉화산간에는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어서 많은 눈이 내리겠고 낮 기온은 삼 도에 머물겠습니다. 현재 경주의 아침 기온은 일 도로 영상권이지만 여전히 눈이 날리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이 도로 높은 편은 아니겠고 눈이나 비가 쉽게 그치지 않을 것으로 보여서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주 후반으로 갈수록 낮 기온은 점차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대구의 낮 기온은 십 도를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